아, 이곳은 퀸즈타운 와카티푸 앞에 있는 호수 끝점, 그러니까 상류층에 해당하는 북쪽의 끝, 호수 끝인 그레노키에 와 있습니다. 아마 이 근방이 금광으로 유명한 골드러시 시대 때 많은 물자들을 실어 나르던 곳으로서 한때는 유명하던 곳입니다.
저기 5개 나무 있잖아요.
물에 비치는 잔영으로 오늘은 별론데 이런 모습 8개나 해요.
5개가 넘는데? 응, 8개.
8개네. 이쪽 끝까지 하면 더 많아.
응, 응.
예.
아니, 쟤는 이렇게 물 속에서 이렇게 자라지?
그러니까요. 먼저 한번 왔더니 너무 갈수록이라 물이 다 빠지고 여기를 물 없이 다닐 수가 있을 정도가 되었어요.
응, 응. 아, 그래요?
네.
아, 물이 없을 땐 또 그렇게 마르기도 하는구나.
네. 네.
여기가 끝인가 봐요? 호수? 그 와카티푸?
여기 이제 문제 강이야, 강. 여기 와카티푸 여기까지는 이제 거의 끝이고, 저 건너 동네가 마지막 그 쭉 올라가면은
예. 어,
킨녹이라는 마을이 있어요.
예,
거기가 이제 이게 마지막 마을이고, 근데 그거 가려고 하면은 여기서는 여기 얼마 안 되지만 비포장도로 해서 거진 뭐 3, 40분은 가야 될 거예요.
예, 예. 아, 그, 그 와카티푸 호수, 저, 그 끝이, 끝점인가?
그 마을까지 가려면. 끝점, 예, 거기, 예. 이제 저 위에서부터 강이 흘러내 일로 내려와.
음, 음,
강하고 이 호수 딱 끝점, 시작점이 되는 거죠, 이 호수.
음, 예.
그 킨녹이라는 곳.
어, 킨녹,
예. 그 이제 이 바라보는 이쪽에서는 거의 여기 그레노키가 이쪽에서는 끝이고, 이제 모든 이 호수의 끝은 예, 킨녹이고, 그 다음에 우리 아침 먹고 온 데가 어디죠?
예. 어, 킨녹이고. 응.
킹,
嗱，個谷場幾好睇啊，幾好景。
아, 킹, 이 킹,
아유, 그렇다 이고 거기서부터 그러면은 이게 다 와카티푸 호수인가?
생각이 안 나네. <laughs> 거기가, 예, 예.
그게, 이게 몇 킬로나 되나?
그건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예, 이거 뭐 꼬불꼬불하니까, 예.
응, 응, 응.
다녀오셨어요, 저쪽에?
예.
와프에? 예. 예.
다이빙하고
응? 뭐,
다이빙.
다이빙 해도 해봐, 지금.
몇 명 보고 있어요?
11명. 얼마 안 되네.
冇企問喎，你掛住影影影下。都爭好遠，影唔影到你？影唔到你啩？咁遠點影啊？唔遠。
幫我影啊！你唔好企邊度啊？
你企呢度啦，你唔好企咁過係啊，就呢度得啦。
我企呢度，得我知我知，嗯嗯，得啦，嗯，係隨便。呢度咁咪，嗯好。我想俾我都唔隨嘢，得佢點影佢？啊，梗係啦，而家好在帶埋呢件嘢，嗱啱啱好。
아, 이곳은 와카티푸의 북쪽 끝점인 그레노키에 와 있습니다.
你就佢兩唔該擺低擺。
그레노키는 지금 나무들에 가려서 크게 보이지 않는데,
呢啲做得乾淨。咁啊，我以為今朝就
연인들이 여기서 그 기념사진을 찍고 있고요.
쟤네들 신혼부부인가 봐요, 그죠?
네. 근데 머리를 보면 신혼부부는 아닌 것 같은데.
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아예 그냥 신혼부부겠죠.
꽃을 왜 들고 있지?
머리를 보면은 남자 머리.
아, <laughs> 그러시네.
그, 저기, 뭐야, 와나카 호수에서는 제가 한 그루만 있었잖아요.
예, 아, 예,
근데 줄줄이 여기 보세요.
예.
8그루나 돼.
예. 여덟 그루에 그게?
어, 그것도 일렬로 딱 누가 심어 놓은 것처럼.
아, 참 신기하네.
어, 음.
예, 거기서 제 선생님이 사진 찍어줬어요.
아, 저기서.
예.
예.
어찌 이렇게 구석구석 잘 아세요?
아니, 이제 내 여기 적응을 못하고 나 한국 갈라, 한국 갈라 그러니까 데리고 다니면서 여행 시키는 거지.
예, 예. <laughs> 이제 적응하셨네요.
아니, 적응을 못했지. 그러니까 이제 여기 계속 있으니까 이제 몸이 탈나는 거야.
예, 예.
아이고, 우측 어깨에 오십견이 와가지고 2년 동안 이거 움직이지도 못했어요.
아, 고생하셨죠. 그 잘 안 낫잖아요.
거기 또 딱 나서니까 왼쪽 다 마비됐죠.
아,
그거 날만 하려고 하니까 심장이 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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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스턴트 세 개나 맞고.
아, 그러면서 이렇게 계속 몸이 제대로
어, 아, 근데 한국에 9년 동안 어떻게 혼자 계셨어요?
지금 이 상태인 거예요. 그거 잘 있었죠. <laughs> 그러니까 살아왔지. <laughs> 아, 힘들었죠, 진짜.
<laughs> 지나간 건 다 잘 있은 거예요.
<laughs> 예.
지나간 거는.
그래도 이제 말이라도 어눌하지 않게 할 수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조그만 천천히 조심해서 걸으면은, 아, 저 사람이 뇌졸중 맞은 사람이 맞나?
음. 예. 예.
저 정도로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.
<laughs> 아, 처음에 뵀을 때 전 몰랐다니까요.
예, 예, 그러니까 이제,
예. 어, 예.
그런 상태로 지금까지 와 있어요.
근데 선생님이 강의하시다가 한참 있다 그러시더라고요.
예, 예.
음.
다시 한번 여기 이곳이 사진 찍는 사람들 출사 포인트로
지금
유명한 곳입니다. 한번
여기가 물이 빠지니까 사람들이 들어가요.
보세요.
흔히 저기까지 물이 차 있거든요.
꽃 피한 거야?
그리고 이 호수의 끝이 저쪽 왼쪽에 저 똑같은 뭐 보이죠?
예, 예.
저쪽이 끝이에요. 여기보다 더 들어가요. 그러니까 저기가 틈록이라는 곳인데 그 트레킹 하시는 분들이 거기 많이 해요.
예.
저기를 가려면 이렇게 돌아야 돼요.
알아내.
이 호수 변으로가 아니라 저 먼 길을 이렇게 돌아요.
대현이 잘 나오게 해달라며. <laughs> 그래, 봐.
옛날에 최고로 쓰이던 거라고.
엄마 여기 보여.
저 안에 뭐가 사진들이야?
이 안에 들어가면은, 예, 그 사진에다가 설명서가 들었어요. 가서 좀 보시면은,
감기 기운이 있나? 당신 코가 약간 감기 기운이 있는
나?
얘는
아니에요?
그러면 안 되는데.
쓰러져서 살았네.
그러게요.
그죠?
예, 쓰러져서 살았네.
완전히 쓰러졌는데 살았어.
어두워서 사진도 안 나오고.
오래됐네.
어두워, 안 보여.
어두워.
야, 배 타던 대합실인 것 같아요.
음.
그걸 찍으면 이게 다 물이 보이는 앞에는 물이 있고 그걸 찍으면 같이 좀 나오는데 못 그렸던
음.
넙죽에 이렇게 오느라고 그 실제로는 저기를 그릇이라고 <laughs> 했는데 오늘 어정되다 보니까 또 시간이 이렇게 되어버렸네요. 자, 앞에 서보세요. 아이고, 어디까지 갔다 오셨어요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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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효 여사 빨리.
원래 그쪽으로서 저기 라군까지 한 바퀴 돌아오는 걸로 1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.
자, 하나, 둘, 셋. 자, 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. 우리 여사님 빨리 왔어요.
저 안은 뭐야?
자,
사진 찍고
대합실이요.
하나, 둘, 셋.
들어가봐, 사진 찍고.
글레노키 온 기념. 그래도 왔다. 그거 조금 이따 보고 일로 오세요. 김순희 여사님. 안 찍어서 찾으니까 없어.
아, 사진이구나. 뭐 이런 거.
<laughs>
잘하네.
不要拍到人了。那等一下吧，不然拍拍正面啊，先拍正面。
오늘 걸으셔야 되는데 여기 저쪽으로 가면은 습지대인데
음. 예.
그 잔잔한 호수가 있어. 그러면 이 가을에 딱 좋아. 저 건너에 있는 그 배경으로 산을 배경으로 사진 찍으면은
예. 근데 시간이 되나요, 지금?
그러니까 거기를 한번 걸으셔야 되는데.
River mouth? 아, dangerous.
네.
왜? 왜? 왜?
지금 제 옷 보세요. 바지가 없어서 가지고.
근데 나는 이 자연도 자연이지만, 아, 이 사람들 어떻게 사나. 그거 더 궁금해.
계속 그 얘기야. <laughs> 계속 그 걱정이죠.
와?
어디 여기 사람들이요?
그 동네가 더 궁금해. 정말 뭐 하고 사는지.
이 셀카봉은 대략 얼마고, 선생님 셀카봉은 대략 얼마예요?
이건 진짜 비싼 거예요.
이거 세게 235불인가 그럴 거.
어?
이건 전문가용이야.
235불 정도.
예, 이거는.
난 이거 얼마인지 모르겠어. 내가 볼 때는 한 6, 70불 하지 않았을까 싶어?
아, 60불짜리는 없어.
음, 음, 예.
없어? 그런가?
더 잘하네.
내가 안 샀거든.
자, 지금 자유
<laughs>
우리 딸이 사줬어.
포즈.
그래서 몰라.
하나, 둘, 셋. 자유 포즈. Yes, 오케이.
근데 이렇게
이쪽으로 오세요. 자유 포즈.
스냅 스냅.
하나씩 전부?
아니, 다 같이.
다 같이. 주원이 어디 갔냐?
하나, 자유 포즈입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Yes. <laughs> 주원이 한참 저기서 작품 사진 찍고 있어.
아, 저기서.
그 뭐 부를 필요가 없어. 저 작품 사진 더 찍으니까.
음, 음.
여기 화장실은 덜 더러울 것 같은데 어디죠?
어?
가기 전에 화장실을 보고 가는 게 좋겠지?
가기 전에?
떠나기 전에?
아,
얼마 안 남았죠?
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
저쪽에 있어. 우리.
아니야, 돌아가려면 한참이야. 그치? 한참이야.
우리 온 길을 다시 가야 돼.
우리가 한참 왔잖아요.
없네.
저쪽 건너편에 있어요, 지금.
화장실?
저기나 좀 보면, 건너편에 있는데, 이쪽에도 있긴 한데, 제가 아까 오면서 보니까 한 텐트가
그래서 아예 갔다가
아, 그레노키의 모습을 지금까지 담았고요. 아, 여기서 그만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